안녕하세요, loex club 가족 여러분. 이번 시간에는 로또 877회 단위주간 출현 횟수 분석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저희 876회 그 출연 현황 한번 다시 복귀해 봐야 되겠죠. 자, 그럼 876회 3주의 출연 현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매번 보고 있는 요 하나만 나온 곳에서 3개가 출연을 했네요. 지금 3개가 출연을 했고요. 5주 한번 보죠. 5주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2, 3을 이제 뭐 꼭 가져가는 패턴은 아니고 이제 번호 확인차 보고 있는 그런 구간이고요. 여러분들은 뭐 0이나 1에서 선택하셔도 되고 저처럼 2, 3 구간을 그냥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여기서 34번 하나가 출연을 했네요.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10주에서는 10주 0번호 하나도 없는 번호 있죠. 10주 동안 거기에서 16번이 출연을 했습니다. 보통은 이제 10주 0번호에서 이렇게 한 번씩 퐁당퐁당 안 나올 때도 있고, 지지난주죠. 지지난주 875에는 보너스 하나만 나온 적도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안 나오긴 하는데 뭐 안 나온 경우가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 이제 번호가 8개나 뭐 10개 미만 번호에서 어쨌든 종종 나오는 번호이기 때문에 저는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. 필출로 참고를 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은 뭐 이게 뭐 좀 그렇다 싶으면 좀 번호가 많은 구간을 한번 보시고, 특히나 제가 또 하나 강조드린 건 3, 4, 3, 4번 번호 한번 보시면 이렇게 BB라고 해서 보너스만 나온 적도 물론 있는데, 계속 이렇게 보시면 3, 4 구간에서 번호가 또 적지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도 한번 봐주시고요. 안 나오는 숫자 아니면 3, 4개 나오는 숫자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15주 구간이고요. 15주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1번, 지금 이 추세상으로 봐서는 여기 나온 거 봐서는 요 2, 3번 라인이네요. 3번 라인을 보고 있고요. 이제 요거는 때때로 보통 1, 2, 3 구간에서 많이 나옵니다. 1개, 2개, 3개 나왔던 구간에서 대부분 나오는데요. 요 구간에 보시면 이렇게 여기 1구간은 약간 퐁당퐁당이 많죠, 지금. 그리고 2구간은 퐁당퐁당이긴 한데 3구간과 같이 퐁당퐁당은 있는데 어쨌든 3구간에서 4개가 나온 적도 있기 때문에 요 3구간이 주력 라인으로 보고, 이제 이거는 주마다 틀려집니다. 요 퐁당퐁당하는 요 그림상에서, 요 패턴상에서만 이제 주력으로 보기 때문에 어쨌든 3구간 3개 나온 구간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은 뭐 1이나 2에서 같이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15주 구간도 보시면 3, 4 말고 4번, 5번, 뭐 6번까지 요 나오는 구간과 여기 지금 하나도 안 나온 구간, 여기를 한번 봐주십시오. 4, 5, 6 여기서도 합쳐보면 뭐 간혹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뭐 7구간 뭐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, 요때는 비비라 보너스밖에 안 나왔네요. 요때는 나왔네요. 요렇게 해서 요 0구간과 3, 4, 5, 6, 7까지, 아 3이 아니고 요 여기죠. 4, 5, 6, 7까지 구간과 요 구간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20주 번호고요. 지난주 20주 보면 저희가 20주에서 2, 3, 4 구간을 이제 주력을 보고, 여기서 이제 뭐 3구간이나 3구간이 여기 2구간이군요. 2구간이 거의 주력으로 보고, 여기는 퐁당퐁당 3번이 있는데 여기는 2번이 있으니까 여기를 주력으로 보고요. 2구간을 주력으로 보여서 2, 3, 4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번호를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여러분들이 따라가 보시고요. 나머지 1구간이나 1구간 포함해서 4까지는 뭐 그렇고요. 여기서 5, 6, 뭐 5, 6과 안 나오는 번호, 그 다음에 5, 6, 7, 8 여기 사이드 있는 곳 있죠? 여기도 한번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이렇게 된 구간에서는 안 나왔죠. 그렇지만 나머지는 전부 나왔죠. 나왔죠. 여기도 나왔죠. 여기도 5번 나왔죠. 그러니까 요 그 외의 번호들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25주 구간인데요. 25주는 2, 3, 4, 2, 3, 4, 5, 6번까지입니다. 2, 3, 4, 5, 6번. 2, 3, 4, 5, 6번까지인데요. 뭐 제가 말씀드렸죠. 2번, 3번, 3번, 4번, 4번, 5번, 5번, 6번 이렇게 패턴으로 가져가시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주력으로 가져갈지 여러분들이 한번 선택을 해 보시고요. 이 외에 사이드에 있는 숫자들 있죠? 사이드 2, 3, 4, 5, 6 요 외에 사이드에 있는 숫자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번에도 5번이 출연을 했죠. 2, 3, 4, 5, 6 빼고 지난주엔 7개 나온 번호에서 나왔고, 지난주에 안 나온 번호에서 나왔고, 그 전엔 8개 나온 번호, 그 전에 7개나 8개. 물론 이렇게 안 나오는 경우 있죠. 여기도 안 나왔죠. 이렇게 안 나온 경우 있습니다. 뭐 다 나온다는 보장은 아니고요. 어쨌든 이런 경우 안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보시고 해주셔도 되고요. 그거를 보시는 분들은 2, 3, 4, 5까지만 보시고 6, 7, 8, 9, 그 다음에 0, 1까지 여기 6, 7, 8, 9, 뭐 10, 뭐 0, 1 요렇게는 사이드 숫자로 요렇게 참고를 하셔도 됩니다. 꼭 제가 하는 방법대로 하시지 말고요. 여러분들이 이 제가 현황표를 보여드리니까 이 현황표를 보시고 여러분도 한 어떤 전략을 짜가지고 어디 구간을 참고를 한번 해보겠다 해서 번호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번에 877회 단위주간 출연 횟수 자, 한번 보도록 하죠. 3주 번호이고요. 3주 번호 저희 주력으로 보는 거 여기 1주 요 한 개만 나온 숫자 한번 봐주시고요. 5주에서는 뭐 여러분들 1주나 뭐 안 나온 숫자 선택하셔도 되고, 여기는 이제 참고가 아니라 이렇게 퐁당퐁당 안 나온 경우가 많죠. 뭐 나왔던 경우도 있긴 한데 여기는 관심만 갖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숫자들은. 그 다음에 10주 번호 요 안 나오는 숫자 있죠. 요 안 나온 숫자 7, 8, 9, 10, 11, 18, 35, 45 여기 한번 봐주십시오. 이렇게 퐁당 퐁당 안 나온 경우는 있지만 어쨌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봐주시고요. 그 외에 1, 2를 뺀 3, 4, 3, 4개 나온 요 숫자도 한번 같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엔 15주 번호고요. 15주는 1, 2, 3, 1, 2, 3 번호고요. 1, 2, 3 번호에서 여러분들이 주력을 어떤 걸로 가져갈지 보시고 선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외의 번호 여기 8, 11, 18, 그 다음에 2, 30, 42, 43 요 밑에 숫자들 여기도 한번 눈여겨서 봐주십시오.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요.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20주 번호는 234, 234죠. 234 번호. 234 번호에서 한번 선택을 해 보시고요. 4번도 번호가 작은데 이렇게 퐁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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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온 적은 있는데 어쨌든 나오기는 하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한번 승부로 걸어 보실 땐 여기서 번호를 한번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또 1번도 많이 나오네요. 1번도 뭐 있기 때문에 많이 나오고, 예를 들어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. 1, 2, 3을 하고 4, 5, 6, 7, 8 여기 있는 번호를 패턴으로 쓰셔도 되고요. 여기 하나 5, 5, 여기 번호와 여기 지금은 없는데 여기 번호를 사이드 번호를 다시 패턴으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25주에서는 뭐 2, 3, 4, 5, 6, 2, 3, 4, 5, 6까지 저는 하고 있는데요. 여기서 이제 두 개씩 선택을 하셔서 패턴으로 가셔야 되고요. 요 번호 보시고, 아니신 분들은 2, 3, 4, 5까지만 여기를 딱 하시고 여기와 여기 구간과 여기 구간에 있는 번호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것도 또 패턴으로 가져가시면 물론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는 참고를 하셔가지고 패턴으로 가져갈지 안 가져갈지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loex club 엑셀 조합기 시뮬레이션 시간이고요. 지난주에는 회원 추천 번호까지 여기다 패턴을 넣었었죠. 그 상태에서는 지금 뭐 이렇게 나오긴 하고 뭐 4개 나오고 뭐 꽝도 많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단위 주간 출연 횟수에서 저희가 10주 매번 보고 있으니까 요 번호를 하나 가져가죠. 요 번호를 하나 가져가고요. 여기서 뭐 2개 하나 정도 보는 걸로 하죠. 그러면 여기 이제 패턴이 조금 틀려지긴 한 것 같이 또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물론 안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완전 꽝이죠, 이건. 이런 식으로 어쨌든 번호가 조금 흐트러지네요. 흐트러지는 느낌이 옵니다. 자, 여기서 패턴을 예를 들어 하나를 더 10주 패턴을 더 가져간다고 생각하면 10주 패턴에서 아까 저희가 했던 게 뭐죠? 그 외의 번호들 있잖아요. 그 외의 번호들 3, 4, 3, 4가 계속 나왔죠? 그러니까 요 번호들도 한번 참고한다고 생각을 해보죠. 참고한다고 생각을 해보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12, 30, 39죠. 자, 여기는 또 여기도 뭐 두 개 하나 넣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잠시만요. 자, 이제 두 개 하나 참고를 해봤고요. 뭐 4개 나오는 경우도 있고 뭐 꽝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는 좀 러프하게 이 값이 말고 좀 풀어줘 볼까요? 아, 5개가 나오긴 하는군요. 이게 여러분들 보시면 참 희한하게 이게 두 개로 조이면 범위값이 좁혀져서 잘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그게 아닙니다. 이게 번호를 한 장 시켜 놓기 때문에 오히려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약간 러프하게 풀어주는 거죠. 번호를 조합할 때 잘 조합이 되도록 풀어줘 보는 그런 개념입니다. 그렇게 하면 오히려 또 번호가 잘 나오는, 이렇게 보시면 5개 번호가 나왔죠.
이제 요렇게 5개의 번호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5, 16, 21번만 변경했어도 요게 1등 번호네요. 근데 여기까지는 어쨌든 요렇게 좀 번호가 작은 번호지만 제가 핵심적으로 가져갈 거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린 게 핵심으로 가져갈 패턴 두 가지를 가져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거는 이제 5개 이하의 번호에서 이제 당번이 나오는 거를 핵심적으로 두 개 패턴을 들고 가셔야 돼요. 그렇게 되면 그 어떤 경우는 이런 여러분들도 모르게 필출수로 가져가는 경우가 생겨요. 무슨 얘기냐면 5개 번호 중에서 예를 들어 번호대를 자동으로 제외하는 거, 저희가 뭐 단번대, 10번대, 20번대, 30번대 이렇게 번갈아 가며 제외하는 방법이 있잖아요. 그걸로 해서 뭐 한 두 개가 날아가고 다시 또 무슨 또 끝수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제외수 아니면 용지 가로 세로 제외 이걸로 한 개나 두 개 날아가면 결국 5개에서 번호에서는 뭐 두 개나 뭐 한 개나 두 개 정도 남는 경우가 생깁니다. 그럴 때 보면 여러분들 한 개에 두 개가 거의 필출수 개념을 해서 그 중에 당첨번호가 뭐 한 개든 두 개든 전부 당첨번호가 들어간다면 여러분들의 확률이 올라가는 필출수 개념이 돼버리죠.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필출수 개념으로 돼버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조합기의 장점은 여러분들이 뭐 머리 아프게 번호를 이 번호를 쓸까 저 번호를 쓸까 이렇게 고민하는 여러분들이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직관이 아니라 이게 번호를 조합을 하기 위해서 번호를 쓰시는 분들도 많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번호를 고를지 저 번호를 고를지 이 자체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엉뚱한 번호를 써서 그냥 조합을 해버리는 경우도 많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조합기는 그런 면에서 여러분 조합을 그냥 직관적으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고, 제가 말씀드렸던 러프한 패턴 5개와 그 다음에 핵심적인 패턴 2가지를 쓴다면 잘하면 상위 당첨을 할 수 있는 그런 번호를 찍을 수 있는 조합을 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런 번호를 찍을 수 있는 이 환경을 만들어서 이제 조합이 될 수도 있는 거죠. 그런 점에서 조합기는 강점이 있고요. 그렇게 이렇게 또 이제 저희가 단위주간 출연 횟수까지 했는데, 이제 저희는 이제 여기다 핵심적인 또 뭔가 이제 다른 이제 패턴을, 핵심 패턴을 몇 가지 넣는데, 그게 이제 핵심 패턴이라는 거는 이제 호불호가 갈리죠. 만약에 내가 넣은 핵심 패턴에 당번이 한두 개라도 포함이 된다면 좋은 패턴이 되지만, 거기에서 꽝이 돼버리면 아예 다른 조합이 산출되니까, 꽝 조합만 산출되니까 어떻게 보면 그 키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게 핵심 패턴이고요. 여러분들이 그 패턴만 잘만 선택하신다면 잘하면 그렇게 힘들이지 않고 생각을 아니 힘들이다기보단 어렵게 조합을 하시는 거가 아닌 이렇게 간편하게 조합을 할 수 있는 그런 툴이 되겠습니다. 어쨌든 조합기는 여러분들이 잘 시뮬레이션을 몇 번씩 해보셔가지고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이렇게 단위주간 출연 횟수 이번 주 또 한번 자료를 올려봤는데요. 저희 자료 보시는 분들 시간 내서 보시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저희 자료만 보고 그냥 영상만 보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저희한테는 이 영상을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 시간이 많이 뺏기는 작업이지만 어쨌든 제가 일단은 좋고 또 제가 좋은 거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뭐 어떤 도움일지 모르겠지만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요. 여러분들도 구독은 하셨으니까 보셨을 것 같고요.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언제나 시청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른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